안녕하세요, 얌비얌입니다. 여러분들 중 밸런스 패치 이후 어떤 캐릭으로 갈아탈지 고민 중이시거나 아니면 누군가의 추천으로 wizard를 전이했는데 연구소 nerf로 다른 캐릭터를 할까 고민 중이신 분이 계신가요? 그런 분들을 위해 이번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십일월 팔일 밸런스 패치의 두 번째 수혜자, 각성 세이지입니다. 각성 세이지는 현재 밸런스 패치 이후로 상위 사냥터인 가시나무, 툰그라드 유적, 침소, 생잠묘 등 모든 부분에서 wizard와 마찬가지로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캐릭인데요. 그래서 아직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 이렇게 추천드릴 겸 가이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세이지의 debuff 스킬부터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debuff 스킬로는 아토로의 비수, 교화하는 낙뢰, 전류사슬, 솟아오르는 힘이 있습니다. 아토로의 비수는 회피율 감소 debuff를 가진 스킬로 짧은 cool time과 간결한 모션으로 자주 사용되는 스킬입니다. 교화하는 낙뢰와 전류사슬은 모두 방어력 감소 debuff 스킬이며, 교화하는 낙뢰는 딜링기 플러스 방어력 감소 debuff 스킬로, 전류사슬은 범위가 넓어 풀링기로도 사용되는 스킬입니다. 솟아오르는 힘은 넉다운 감소 debuff를 가진 스킬이며 단죄하는 내욕의 선delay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버프 스킬로는 잔류, 번개쇄도, 전력투창, 역광의 섬멸이 있습니다. 잔류는 치명타 확률 삼십 퍼센트 증가 buff를 가진 무풀기 스킬이며 각종 스킬의 선delay를 cancel해주는 스킬입니다. 번개쇄도 또한 잔류와 같은 치명타 확률 삼십 퍼센트 증가 buff를 가진 스킬로 잔류와 번갈아가며 사용해 빈사 상태의 적을 마무리하는 용도로도 쓰입니다. 전력투창은 모든 공격력 십육 증가 스킬로 이동기 플러스 콤보 시작 스킬로 사용되는 스킬입니다. 역광의 섬멸은 적중률 구 퍼센트 증가 효과를 가진 스킬입니다. 이동기 스킬은 섬광화, 섬광돌파, 심벌의 대리자, 불호령이 있습니다. 섬광화는 기본적인 shift 이동기이며 cool time 중 다른 스킬과 연계 시 과충전 passive로 인해 cool time과 상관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섬광돌파는 aim이 잡힌 곳으로 순간이동하며 공격하는 텔포형 이동기입니다. 주로 오크캠프나 거인족같이 템포가 빠른 사냥터에서 쓰입니다. 심벌의 대리자는 하늘로 비행 후 전방으로 낙하하는 이동기입니다. 주로 피브이이보단 피브이피 시 생존기로 사용됩니다. 흐름 불호령은 aim이 잡힌 곳으로 순간이동해 공격하는 스킬로 주로 툰그라드 유적지에서 인도자 buff 유지용으로 사용되는 스킬입니다. 번뇌하는 밀시의 스킬은 마법방어력 감소 debuff를 거는 설치기 스킬로 cool time이 길고 모션이 느려 가시나무나 울룸 같은 곳에서 사용되는 스킬입니다. 본 스킬은 본 교화하는 낙뢰를 찍어 전방가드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기술 특화는 주력기인 단죄하는 내옥 스킬 사용 중 모든 buff가 유지되게끔 구성하였습니다. 범용성 스킬 콤보입니다. 대부분의 사냥터에서 무난하게 사용 가능한 콤보입니다. 우클릭 더블유에프로 이동 겸 콤보를 시작하고 올룬 가시나무 같은 제자리 사냥터는 퀵슬롯 밀실을 깔고 시작하면 좋습니다. 첫 번째 사냥터는 데키아 가시나무 숲입니다. 이곳에선 콤보 시작 전 번뇌하는 밀실 스킬을 미리 깔아두고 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단죄하는 내옥 스킬 사용 전 포지셔닝 후 사용해주시면 저주술사를 보다 깔끔하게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냥터는 툰그라드 유적지입니다. 이곳에서 사냥할 땐 인도자 buff를 가진 상태로 다음 젠 이동 시 더블유큐 불호령 스킬 후 Shift 우클릭 솟아오르는 힘을 사용하시면 buff 유지와 더불어 빠르게 인도자를 눕히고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이후 콤보는 솟아오르는 힘을 빼고 사이클을 굴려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사냥터는 생잠묘입니다. 우선 세팅부터 말씀드리면 각성 세이지 추천 적중력은 구백칠십에서 구백팔십으로 휴톤 플러스 적중확산 한 개면 충분한 수치입니다. 이곳에서 pulling은 S 우클 전류사슬로 해주시고 pulling 후 기다리는 타임에 번뇌하는 밀실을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 또한 에스에프 아토르의 비수 스킬은 회피율 감소 debuff가 있다보니 최대한 많은 몬스터를 타격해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 사냥터는 어둠 추종자 침소입니다. 이곳에선 딱히 신경 쓸 거 없이 콤보 그대로 사용하되 Shift 우클릭 단죄하는 매혹 스킬을 최대한 back attack으로 들어가게끔 신경 써주시면 좋습니다. 그럼 나머지 사냥 영상 보여드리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